다 같- 다 같이 신앙 신, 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공동 기도문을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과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중고등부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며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멈추게 하시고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시며 중고등부 친구들을 지켜주옵소서. 중고등부 친구들의 학업을 도와주시고 몸을 건강하게 해주시고 가정이 화목하게 하시고 친구들과 이웃들과 잘 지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선생님이 되어주셔서 인생의 고비마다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이루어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이 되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친구들이 함께 예배드리지 못합니다. 그 친구들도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며 동행하는 생활을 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곽민석 전도사님, 성령, 성령님께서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전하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도시가 숨겨지지 아니할 것이요.
산 위에 있는 숨겨지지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아래, 어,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 음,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사-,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아멘.
아멘. 곽민석 전도사님, 착한 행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소금은 부패를 막아주고 음식의 맛을 좋게 해줍니다. 그리고 빛은 세상을 밝게 해줍니다. 세상의 소금과 같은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부패를 막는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소금 같은 사람은 세상의 맛을 좋게 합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의 빛과 같은 사람은 세상을 밝게 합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을 밝게 비추도록 하기 위해 등경 위에 올려지듯 높이 올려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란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실은 다릅니다. 오늘날의 시대와 우리 각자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맛이 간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다 썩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가정이 해체되고 부패한 지도 오래되었고 나라와 민족이 썩은 지도 오래되었습니다. 그나마 어른보다 순수하다고 하는 어린이까지도 썩은 내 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중학생도 안 된 사람들이 유흥과 성범죄, 강도, 살해 등 강력범죄를 일으키는 세상입니다. 그들 중 어떤 사람은 자신이 미성년이라는 것을 악용하여 범죄하기도 합니다. 세상도 문화도 인간의 양심도 썩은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인정하듯이 우리 자신도 썩은 냄새가 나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나는 정결하고 깨끗하고 청순하고 의롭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세상과 인간과 우리는 이미 맛을 잃은 소금과 꺼져버린 빛, 빛이 사라진 어둠과 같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소금과 빛, 주님께서 사용하실 그런 소금과 빛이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미친 사람, 성격이 나쁜 사람, 행동이 좋지 않은 사람 등등 이러한 사람을 보면 맛이 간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소금인 그리스도인이 계속해서 소금의 맛을 잃어간다면 우리에게 남겨지는 것은 버려지는 것뿐입니다. 세상의 소금으로서 그 맛을 잃어버린 지 오래며 세상을 부패하지 못하게 해야 할 소금이 오히려 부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맛이 간 우리에게 남는 것은 아무 쓸데없이 밖에 버려질 뿐입니다. 주님께 버려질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밟힐 뿐입니다. 이미 우리는 세상과 사람들에게 밟히고 있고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서로를 밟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눈치 보이는 세상입니까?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운 세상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것은 이미 우리가 맛이 갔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는커녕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 누가 되지 않으면 다행일 것입니다. 요즘 세상에는 미치지 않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 동네 미친 여자다, 내가 이 동네 미친 남자다 라고 드러내는 세상입니다. 기센 것이 자랑이고 스웩, 돈 자랑, 똘끼 자랑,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을 칭찬하고 부러워하는 세상입니다. 누가 더 미쳤는지 겨루고 누가 더 감당 못할 또라이인지 증명하는 시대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에 대해 남을 탓할 수 있겠습니까? 환경을 탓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모두 내 자신 탓입니다. 예를 들면 예의와 매너, 예배에 대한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의와 매너에 대해 배우지 않았어도 여러분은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행동을 조심할 것입니다. 좀 더 잘 행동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너와 예의에 대해 스스로 찾고 배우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잘 해주기 위해 여기저기 물어보고 배우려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이런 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등 말입니다. 또한 무서워하는 사람에게도 행동을 조심할 것입니다. 어떤 행동을 하지 말아야 그 사람이 화를 안 내는지, 무엇을 조심해야 그 사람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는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조심스럽게 행동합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생활 자세, 예배 자세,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면 그렇게 행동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좋아하고 두려워한다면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만 있다면 예절, 예의, 매너, 예배 행동에 대해 배우지 않았어도 하나님 앞에 조심스럽게 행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찾고 배워 하나님 앞에 올바로 있고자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잃어버린 맛을 찾아야 합니다. 꺼져버린 빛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 삶의 태도 중 하나가 본문 십육 절에 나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합니다. 한 예로 사도행전에는 다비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등장합니다. 제자라는 말은 예수님께 직접 배운 직속 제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넓은 말입니다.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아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모범적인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다비다가 살았던 욥바는 바닷가 마을입니다. 당시의 바닷가 지역의 특성 중 하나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기 잡으러 나간 남편들이 풍랑에 의한 사고로 유독 과부와 고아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다비다는 자신이 가진 돈으로 섬유를 사서 과부와 고아들에게 속옷과 겉옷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녀가 병으로 죽자 그녀에게 도움을 받았던 과부들이 그녀가 만든 옷을 모두 꺼내 보이면서 슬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비다가 다시 살아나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고 주님을 믿었습니다. 평소 다비다의 복음을 위한 선행이 토대가 되었고 그 선행은 이적을 통해 복음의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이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적이 일어남을 알고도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의 평소의 삶이 맛이 간 소금과 같기 때문에 이적을 보아도 사람들은 우리와 같이 되는 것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몰상식하고 부패하고 이기적이고 위선적인 기독교인이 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을 말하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지옥과 불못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착한 행실도 말해야 합니다. 착한 행실이라는 말이 무엇인지 선뜻 생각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이런 말을 거의 듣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누가 여러분 보고 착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있었습니까? 대부분 공부하라는 말, 성공하라는 말, 경쟁에서 이기라는 말을 할 것입니다. 바보같이 손해보고 살지 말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서 착한 행실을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히려 착하게 살면 세상과 친구들의 먹이가 되는 것이고 학교라는 정글의 먹이사슬 최하위 생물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착하다는 단어는 우리 마음속 국어사전에서 사라진 지 오래일 것입니다. 하지만 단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먹이사슬 최하위에 착한 사람들 편을 들어주십니다. 왜냐하면 악인과 같은 포식자, 그들은 하나님의 사냥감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자와 호랑이는 사냥꾼에 의해 사냥됩니다. 사냥꾼들이 약한 생물들을 잡고자 합니까? 아니면 최상위 포식자인 사자, 호랑이, 곰, 늑대 같은 것들을 잡고자 합니까? 사냥꾼은 맹수의 가죽을 얻으려 하고 그들의 송곳니를 뽑아 전리품으로 가지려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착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포악한 자들을 사냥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이 포악과 괴롭힘의 발톱으로, 폭력의 송곳니로 약한 사람들을 잡아먹으면 하나님은 바로 그들의 송곳니를 뽑으시고 그들의 발톱과 가죽을 벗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머리를 잘라 박제로 만들어 벽에 장식하듯이 다른 악인들의 경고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약한 사람들이여, 그리고 착한 사람들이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에 대해 어떻게 하시는지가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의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않는 것 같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고 그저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그때에 얼굴을 듣지 못하고 죄인은 의인들의 모임에 들어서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들의 길은 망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착한 행실입니다. 착한 행실의 예로 다비다를 말했듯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는지는 착한 행실이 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선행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감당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실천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흘려보내는 통로인 것입니다. 바랍니다. 우리가 착한 행실과 구제로 어려운 자들을 살펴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실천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는 우리를 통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진짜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된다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밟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를 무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소망합니다. 세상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렵고 또 어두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세상을 부패하지 않게 해야 하지만 그 부패에 동참하고 있고 어두운 우리 자신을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시고 우리의 잘못된 길에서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하나님께 사람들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착한 행실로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드러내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 장 일 절 이 절 찬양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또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그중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 고백과 믿음을 받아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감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할 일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하는 마음으로 소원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좋은 길을 알려주시며 좋은 기회를 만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 가운데에 중고등부 모든 학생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학생들의 부모님들도 건강하게 지켜주옵소서. 중고등부 선생님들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새로워지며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학업에 필요한 모든 능력들을 부어주시고 암기력과 이해력을 주옵소서. 학교 생활하는 것을 도와주시고 선생님들과 친구들과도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누군가를 학대하거나 또 학대를 받는 일도 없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수능이 연기되었습니다. 하나님, 수능을 준비하는 고삼 학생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컨디션 관리도 잘 되게 하시며 모든 공부에 필요한 물질적 도움과 지적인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부모님들과 친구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지 않는 부모님들이 있다면 함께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중고등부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중고등부 예배를 하나님께서 가꾸어 주시며 앞으로 해야 할 모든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